안녕하세요. 십 년 경력 수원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높낮이 조절식 프로펜더 쇼바 장착으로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 준비해봤습니다. 이십 년 삼월 등록, 실주행거리 사만 구천 킬로미터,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 노블레스 다이내믹 등급이고요. 아쉬운 단순 외판은 있고요. 색상은 가장 깔끔하고 인기 있는 진블랙 컬러입니다. 전면부는 슈퍼비 그릴로 튜닝이 되어 있고요. 오프로드용 슈거레이 휠과 테라맥스 에이티 타이어도 네 짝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위에는 스포츠 롤바와 스피드 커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내부에는 알루미늄 체크판 시공이 되어 있는데 그 위에 슬라이딩 베드도 올라가 있습니다. 후측방, 차선 이탈, 파이브 링크, 차동기어, 정품 내비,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에 앞좌석 열선 통풍, 뒷좌석 열선까지 안전과 편의성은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이천백칠십만 원입니다. 자, 깔끔한 진블랙 컬러의 렉스턴 스포츠 칸 준비해봤습니다. 인치업 차량이라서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엔진 하부에는 빨간색 진택 언더커버가 길게 자리 잡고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하고요. 전면부 하체 관리 상태에 누유나 부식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서스펜션 보시면 lower arm 등속 조인트도 깨끗하고요. 그 위쪽으로 튜닝되어 있는 쇼바 스프링 상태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깔끔하고요. 그 위쪽으로 스피드 플레이트 보조 범퍼마저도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번호판도 깔끔하고요. 슈퍼비 그릴이 적용되어 있는데 디자인이 너무 듬직하고 멋스럽네요. 운전석 라이트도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라이트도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본네트에도 잔음집이나 스크래치 한 군데도 없고요. 앞유리도 돌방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렉스턴 레터링이 들어간 오버펜더 가니쉬도 너무 깨끗하고요. 오프로드를 위한 슈거레이 익스트림 휠도 골드 색상이에요. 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요. 테라맥스 에이티 타이어도 짱짱하게 트레이드 남아 있습니다. 펜더 안쪽에 대구경 스프링 보이시죠? 너무 듬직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도 잔음집 없이 깨끗하고요. 사이드 리피터와 후측방 감지 센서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으로 보시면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틴팅 시공도 들뜸없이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하부에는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 시에 도움을 받으실 수도 있고요. 외관 보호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또 관리를 잘 해주신 부분 체크 포인트요. 문틈 사이에도 보호필름, 손잡이 안쪽에도 보호필름을 장착을 해주셨네요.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짱짱하게 남아있습니다. 적재함 공간에는 스포츠 롤바가 장착되어 있고요. 상당히 견고하고 튼튼합니다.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제일 먼저 보이는 요소수통에도 진태 커버를 깔끔하게 씌워주셨고요. 높낮이 조절식 프로펜더 쇼바도 관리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뒷대우에도 커버를 씌워주셨고요. 레트럴바도 장착이 되어 있어서 차체 뒤틀림도 잡아주고요. 그 위쪽으로 튜닝된 대구경 스프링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원차체 판넬도 부식 없이 깔끔하고요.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도 전면부와 동일하게 깨끗합니다. 자, 리어 게이트는 칸 레터링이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자, 한 번에 내려오지 않아요. 트렁크 도우미가 장착되어 있어서 안전하게 내려오고 있고요. 내벽이나 바닥에는 알루미늄 체크판 바닥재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바닥 보호 역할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짐을 놓고 빼기 편리하게 슬라이딩 베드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손잡이를 왼쪽으로 돌리고 이렇게 그대로 잡아 빼주시면 잘 열리고요. 안에 레일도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어서 부식에도 강합니다. 자, 다 사용하시고 난 후에는 그대로 밀어주시고요. 자, 고정시킬 수 있게 레바를 다시 원위치 해주시면 됩니다. 리어 게이트는 그대로 들어 올려주세요. 자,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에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충분히 남아있습니다. 내외장 하부까지 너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휠도 네 짝 모두 잔 스크래치 한 군데 없이 너무 깨끗합니다. 타이어 트레이도 네 짝 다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이제 실내 상태 옵션사항 바로 체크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트림이에요. 브라운 가죽 인테리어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상당히 화사하고요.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면 주행거리가 사만 구천 킬로미터대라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깔끔하네요. 운전석 시트 하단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 차체 제어 장치, 경사로 밀림 방지, 차선 이탈, 전후방 감지, 후측방 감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열선 버튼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야말로 신차급 상태네요. 생활 흔적, 오염, 이염 없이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바닥 매트도 깨끗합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 걸어봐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선택하십시오.
아, 시동 부드럽게 잘 걸렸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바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사만 구천오백삼십팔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핸들 가죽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핸들 좌측으로 핸들 열선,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기본 크루즈 컨트롤, 매뉴얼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상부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그 뒤쪽으로 블랙박스 적용되어 있고요. 정품 내비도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화소도 상당히 선명합니다. 그 아래쪽으로 공조 버튼들도 칠가짐 없이 깨끗하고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다 적용되어 있고요. 시거잭과 유에스비 단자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기어 옆쪽으로 더블유이피 버튼 활성화되어 있는데요. 에코, 윈터, 파워 세 가지로 주행 모드 변경하실 수 있고요. 이륜, 사륜 조절 다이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컵홀더 공간도 깔끔하고요. 자, 수납 공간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글로브박스에는 가이드 책자도 담겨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사항 다 체크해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중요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습니다. 오, 엔진룸 관리 상태도 너무 깨끗하고요. 리듬 깨지는 것도 없고 엔진 사운드도 너무 정숙하네요. 자, 지금까지 안내해드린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는 깨끗한 진블랙 칼라로 렉스턴 스포츠 칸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